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광역시 첨단지구에 살고 있는 김갑현입니다. 나이는 56세이고요. 저는 직장생활 스트레스로 인해서 심한 당뇨를 95년부터 당뇨로 고생을 했습니다. 특히 98년에는 담석 제거 수술을 할 때에도 당뇨 때문에 일주일간 인슐린 주사를 맞은 후에야 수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시력이 급감해지고 잇몸 치주염으로 인해서 발치를 5개나 해야 했으며 치료비도 1,000만 원이 넘게 들어갔습니다. 갈수록 집중력이 저하되고 무기력증이 와서 36년 동안 몸담았던 직장을 명퇴하고 건강을 위하여 시골에 조그마한 밭을 일구고 있습니다. 그러던 차에 김영수 박사님께서 개발한 신비의 건강식품을 접하게 돼서 엘레오틴과 뉴로헬스를 만나게 되어 계속 복용하게 됐는데 피로감이 없어지고 특히 혈당 지수가 최고 340까지 올랐었는데 지금은 140에서 150으로 낮춰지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새로운 삶을 의욕을 갖게 해준 박사님 고맙고 사랑합니다. 열심히 복용 잘해서 당뇨 완치하여 건강 전도사가 되겠습니다. 화이팅!